안녕하십니까, 잼TV 시청자 여러분, 잼코치입니다. 오늘은 헤어핀에 대해서, 헤어핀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레슨 받으시는 분들이나 이제 배드민턴 접하시는 분들이 이 헤어핀에 대해 중요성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헤어핀을 레슨 받을 때 쓰는 헤어핀을 실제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실 복식을 하다 보면 그렇게 레슨 받을 때처럼 헤어핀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앞에 짧게 오는 경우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잘 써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 연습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배드민턴에서 이 놓는 공들의 기본, 그러니까 베이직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헤어핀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헤어핀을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뒤에서 하는 커트라든지 드롭샷, 그 다음에 앞에서 숏 드라이브라든지 앞에서 하는 놓는 플레이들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헤어핀을 쉽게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헤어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라켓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 라켓 모양을 만드는 법을 좀 공식으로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은 팔을 쭉 최대한 펴주시고, 그 다음에 왼팔은 이 오른팔의 반대 방향으로 뻗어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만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주시면 저절로 손목과 팔꿈치가 이런 모양을 그리게 됩니다. 너무 쫙 피게 되면 아무래도 이 공에다가 중심을 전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쫙 피려고 해도 실전에서는 이렇게 쫙 펴서 헤어핀 한다는 게 사실 팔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쫙 피시는 게 아니라 살짝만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면 훨씬 더 자세가 편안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헤드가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헤드가 조금이라도 올라가게 되면 공이 넘어갈 확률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주 10도 정도, 5도에서 10도 정도만 살짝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팔 자세를 만드는 방법을 이제 터득하셨다면 스텝을 연습하셔야 되는데요. 스텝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발의 모양이, 발의 방향이 라켓 나가는 방향하고 같아야 되는데 다리는 앞으로 가고 팔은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 체중을 이 라켓에 실어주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라켓 나가는 방향으로 그대로 다리를 뻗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 헤어핀 뿐만이 아니라 사이드로 가시는 스텝, 그 다음에 앞으로 들어가는 스텝을 하실 때에는 항상 이 뒤꿈치부터, 중심이 뒤꿈치부터 밟아주셔서 안정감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다리가 이렇게 앞꿈치가 먼저 닿는 게 아니라 뒤꿈치부터 닿아서 이렇게 버텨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뒤꿈치부터 들어가야 내 체중이 이 허벅지에 실리게 돼 있습니다. 내 하체로 체중을 받칠 수 있는데 앞꿈치부터 들어가게 되면 이 무릎에 부하가 와서 무릎 부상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텝 하실 땐 항상 뒤꿈치부터. 백 헤어핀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둘. 라켓 모양도 동일하게 하나, 둘, 하나, 둘. 마찬가지로 라켓 자세도 팔 핀 상태에서 팔꿈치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 라켓 헤드를 살짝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켓을 만드는 방법과 스텝을 연습하셨다면 이걸 동시에 스텝과 라켓 만드는 걸 하셔서 공을 잘 넘기는 방법을 익히셔야 됩니다. 저만의 잘 넘기는 팁이 있다고 한다면 공을 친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공이 떨어지는 위치에 바로 밑에서 내가 라켓을 놓고 기다린다라는 느낌으로 헤어핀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을 올려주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깎거나 아니면 이렇게 밀어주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밑에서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밑에서 공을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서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자, 백핸드 쪽 헤어핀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백핸드 헤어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엄지를 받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백핸드 헤어핀은 절대 받치지 않습니다. 백핸드 헤어핀은 준비 그립, 그러니까 이스턴 그립으로 잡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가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엄지를 받치게 되면 라켓면을 수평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깨도 많이 무리가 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 그립 상태에서 그대로 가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그렇게 하셔야 예를 들어서 나중에 내가 헤어핀 하는 자세에서 크로스도 하실 수 있고 헤어핀 하는 자세에서 뭔가 모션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절대 백핸드 헤어핀 하실 때 엄지를 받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오늘 헤어핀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게임에서 저 같은 경우도 이런 헤어핀을 많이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전에서 쓰는 이렇게 세워서 하는 헤어핀들을 잘 하시려면 이런 기초적인 헤어핀부터 먼저 익히셔야 이런 세워서 하는 뭐 커트라든지 뭐 숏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쉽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꼭 제가 실전에 사용하는 헤어핀, 세워서 헤어핀이라든지 아니면 앞에서 하는 숏드라이브 뭐 등 이렇게 실전에 많이 사용되는 헤어핀의 종류에 대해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잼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